이론적으로 연소시킨다 그랬잖아. 메탄 일 몰이라 그랬으니까 이거 뭘 잡으셔야 돼? 그냥 요거 일 몰 잡으시면 돼요. 몰 단위 잡는 게 좋죠. 그죠? 예, 이론적 연소시킬 때 필요한 산소량을 물어봤는데 어떤 단위로 물어봤어요? 리터 단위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분자량 삼십이 그램으로 잡아도 되고 또 이 곱하기 얼마? 이십이 점 사 리터로 잡아도 되는데 어떤 거로 잡고 싶어요? 물어보는 게 산소로 부피 단위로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뭘 잡아야 돼? 이 곱하기 이십이 점 사로 잡으시면 되지. 그쵸? 얘가 일 몰일 때 이 곱하기 이십 점 사 리터가 필요한 게 산소입니다. 근데 얘가 또 일 몰이니까 이게 답이네. 이 곱하기 사십사 점 팔. 이 곱하기 이십 점 사, 그럼 사십사 점 팔이 답이 되는 거죠. 예, 그게 답이 되는 거죠. 됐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도 보시면 배출가스 중에 염소 농도가 이백 피피엠이었는데 이 염소 농도를 십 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최종 배출하려고 합니다. 염소의 제거율 물어봤네. 아, 제거율. 그래요. 제거율. 제거율. 어쨌든 효율 리타는 제거율이라고 하면 어떻게 표시하라 했죠? 제가 일 마이너스 들어가는 것뿐에 나가는 것 이거 생각하시라 했습니다. 퍼센트로 나타낼 땐 곱하기 백 이렇게 되는 거고, 어쨌든 분모 분자가 단위가 같아야 되는 건데 지금 둘 중에 어떤 게 배출가스 염소 농도가 요거였고, 어, 요거를 최종 배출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둘 중에 하나를 통일시켜 줘야죠. 그쵸? 예, 통일시켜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걸 통일시켜도 상관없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염소는 이백 피피엠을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 바꾸고 싶어요. 네, 볼게요. 네, 밀리그램 per 메타의 삼승으로 만들어주고 싶은데 얼마? 이백 피피엠입니다. 우리 이백 피피엠이라 그러면 피피엠은 단위 만들어 쓰자 그랬는데 어떻게? 밀리리터 per 메타 삼승으로 이렇게.